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하세요. 하나님, 오후에도 큰 은혜 주세요. 옆 사람 축복해 주세요. 말씀에 목숨을 겁시다. 아멘. 헌신 예배 드릴 때 그냥 하지 말고 앞에 나와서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발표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계속 잘들 해주고 계셔요. 너무너무 귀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목사님들 만나면은 우리에게 자랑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헌신적이고 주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이런 성도들이 가득한 교회가 어디 또 있을까 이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근데 이제 3여전도에 4여전도에 얘기를 하는데 자꾸 권혁준 집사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우리에게는 성전환 수술 인정 안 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는 자격증 가득히 남았는데 미용실 자격증까지 따가지고는 머리까지 해주고 있고, 그 실력 좀 많이 늘었으면 내 머리 맡겨도 돼요? 연습 좀 더 하고 맡길게요. 그 올리버 에비슨 선교사님이 우리나라 최초의 현대 서양병원인 제중원의 책임자로 있었어요. 그러다 1885년도에 미국으로 가서 카네기 홀에서 아주 간절하게 호소를 합니다. 지금 제중원의 시설로는 밀려드는 환자를 다 볼 수 없어 새 병원이 급히 필요한데 예산이 부족합니다. 조선 정부가 의료 선교를 제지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 만큼 병원에 대한 투자를 통해 복음도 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곡하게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비행기라도 있죠? 근데 제가 비행기 타고 가는데도요 미치겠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10시간만 넘으면 와 정신 못 차리겠어요. 제 아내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지난번 독일 갔다가 오고 할 때 너무 힘들다고, 너무 힘들다고. 아프리카는 더 힘들죠. 남미 쪽 어마어마하죠. 근데 여러분 이 당시는요 비행기가 없어요. 배를 타고 몇 달 며칠을 가야 돼요. 그 다음에 기차를 타고 몇 달 며칠을 가야 돼요. 뭐 하루 만에 이틀 만에 꿈도 못 꿔요. 근데 알려지지 않은 땅, 조선 땅에 와가지고 자기의 전생애를 쏟아부은 거예요. 그 잘난 천재가, 그 똑똑한 인물이, 그 미래가 보장된 청년이 말입니다. 대단하죠. 이 에비슨의 호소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때 마음을 강하게 먹은 사람이 루이스 세브란스입니다. 이분이 막대한 돈을 보내줘요. 그래서 시작된 병원이 세브란스 병원입니다. 이게 루이스 세브란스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교회 장로님이세요. 이 장로님이 자금을 대서 세워진 병원이 세브란스 병원. 그 루이스 세브란스는 그 장로님의 이름을 따서 세워진 병원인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이름을 딴 병원이나 학교가 또는 교회가 해외에 세워지면 그것도 참 좋겠다. 근데 이제 세브란스만큼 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보통은 아니어야 되겠죠. 이런 그런 큰 복도 좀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성공, 출세, 돈, 명성, 편안하고 보장되고 안락한 삶, 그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쏟아붓는 사람, 이런 재력가들도 일어나야 됩니다. 왜 이렇게까지 할까? 간단해요. 주님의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마태복음 28장 18절 유명하죠. 예수께서 나와 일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우리들 보고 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가서 니들끼리만 모여있지 말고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가복음 16장 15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너희들끼리만 모여서 먹으러 다니지 말고 옹기종기 모여서 커피 홀짝거리며 수다만 떨지 말고, 그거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만 하지 말고 다니며 돌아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요양병원 사실 방치되어 있잖아요. 그 자식들 잘 안 가거든요. 근데 우리 성도들이 가서 머리 쥐고 병실병실 찾아다니면서 귓속에다가 천국의 소망을 심어주고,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다닙시다. 정원이 어디 있어? 한정원. 거기 있구나, 거기 있구나. 우리 정원이도 2주간의 단기 선교 마치고 돌아왔어요. 아까 제가 반갑게 얘기했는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할렐루야. 다시 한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다닙시다. 다닙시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주님의 명령이거든요. 여러분, 이 소망을 이루어 드리려고 자기 전 존재를 쏟아부었던 인물이 바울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하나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나는 복음을 위해서 선택을 받았어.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내가 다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저기 써 있는 거예요. 왔다 갔다 걸으면서 기도할 때 저거 보고 외우고 요거 보고 외우고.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예, 아주 확고하게 외웠어요. 좋잖아요. 화장실 가서 서가지고 볼일 보면서 외우고 얼마나 좋아요. 외우세요. 내가 다 빚진 자라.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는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뿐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에서 목회를 하다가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몇 달인지 몇 년인지. 그리고 돌아와서 목회를 하다가 또다시 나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또다시 돌아와서 목회하다가 다시 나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또다시 와서 목회하다가 다시 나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는 못 돌아와요. 잡혀서 로마로 압송되거든요. 그리고 로마에 압송돼서 거기서 전도하다가 로마 황제 네로에 의해서 순교를 당해 죽었죠. 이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목숨을 걸었고 이 일에 전력하는 교회를 또 성도를 축복해요. 이 빌립보 교회가 헌신을 했거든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떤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곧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내 괴로움은 뭐예요? 복음을 전하느라고 다니면서 겪는 괴로움. 그러니 빌립보교회 성도들도 열심히 복음을 전하러 돌아다니다가 바울처럼 괴로움을 겪고 있는가? 아니요. 우리 열심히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바울 사도 후원하자. 근데 이걸 가리켜서 너희가 내 괴로움에 동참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도 너희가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가 나한테 선교 후원 자꾸 더 하라고 더 많이 하라고 내가 말하는 게 아니야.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하는 거야. 그건 너희들에게 유익한 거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이 당시는 온라인 송금 계좌 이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에바브로 디도가 빌립보교회 성도들이 헌금을 모아주면은 이걸 가지고 바울이 어디 갔는지도 몰라요. 전화 휴대폰이 없으니까, 인터넷이 없으니까. 천지사방 쫓아다니면서 바울이 어디서 복음을 전하는지 찾아내면은 거의 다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우리 교회가 애쓰는 것도 바로 이 주님의 소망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죠. 아까 잘 설명했는데 붕어빵 전도, 떡볶이 전도, 의료전도, 단기선교, 흩어져 전도, 버스킹 전도, 그리고 제가 하는 사역들, 이게 제가 이렇게 설교 원고에다 적어왔어요. 자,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간절한 소망을 이루어드리자. 여러분, 교회가 이것 말고 도대체 어디다 집중할 건데요? 돈 어디다가 쓸 건데요? 인력 어디다가 쓸 건데요? 에너지 어디다가 쓸 건데요? 여러분, 영혼 구원에 씁시다. 땅끝까지 선교하는 데 씁시다. 이것 말고 할 게 뭐가 있느냐고요. 자, 오늘 본문 들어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첫째는 내가 양의 문이야. 또 하나는 나는 선한 목자야. 근데 양의 문이란 말과 선한 목자란 말이 또 연결이 돼요. 자, 일단 양의 문이다. 7에서 9절까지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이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양을 주로 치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양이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 정작 문이 없어요, 대부분이요. 아니 그러면은 목사님 문제가 있는데요. 양들이 자다 말고 밖에 뛰쳐나가면은 어떡합니까? 이거 위험하잖아요. 이리가 문이 없어가지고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이거 잡아먹고 위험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느냐? 목자가 그 입구에 누워서 잠을 자요. 그러면은 양들이 못 나가요. 이리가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목자 자체가 양의 문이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양의 문이야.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고 나와야지. 만약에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거나 나오지 않으면은 그거는 다 가짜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예수님이 양의 문이신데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구원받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 뒷부분에 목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도 두 가지가 이루어져요. 이따가 볼 텐데 하나는 구원이고 하나는 풍성한 꼴, 풍성한 삶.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다. 오직 예수, 할렐루야. 그 다음에 예수님 통해서 구원받았어요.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가요. 그게 다냐? 아니요. 세상 사는 동안에도 목자 되신 예수님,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풍성한 삶도 가능합니다. 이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신데, 자, 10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자, 여기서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말씀을 하시는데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구원. 그 다음에 풍성히 얻게 하는 것, 풍성한 삶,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는 것, 이 두 가지를 예수님이 다 주시는 거예요. 이 풍성한 삶, 이것까지 마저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필립 켈러가 쓴 양과 목자라는 책 제가 여러 번 언급했는데 사서 읽어보세요. 보탬이 많이 됩니다. 팔레스틴에서 실제로 양을 치면서 시편 23편의 말씀이 얼마나 진리인지를 깨달은 사람이 쓴 거예요. 필립 켈러라는 사람이 쓴 거예요. 정말 잘 썼어요. 양은 안전하게 지켜지지 않으면 불안해서 못 먹어요. 이 양은 먹을 풀과 먹지 말아야 될 풀을 구분 못하고 마셔도 되는 물과 마시면 큰일 나는 물을 구분하지 못해요. 그래서 목자는요, 안전하게 지켜줘요. 먹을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미리 돌아다니면서 먹지 못할 독초들을 다 뽑아내요. 미리 답사를 다니면서 마시면 탈나는 물을 다 비켜나가요. 이게 목자가 하는 일이에요. 예수님이 이처럼 우리 삶 속에서 필요한 것들 공급해 주시고 넉넉하고 풍요로운 삶이 되도록, 아름답고 복된 인생이 되도록 보살펴 주신다는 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양들을 치료하는 역할을 하죠. 이것도 풍성한 삶의 한 부분입니다. 병나는 양이 있잖아요. 양은 스스로를 치료를 못하거든요. 아프다고 약을 만들어 먹겠습니까? 다쳤다고 수술을 하겠습니까? 붕대를 감기를 하겠습니까? 이거 다 목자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회복하게 만드는, 치료하게 만드는 이런 일들도 하는 거죠. 이번에 아프리카를 갔을 때 최은석 선교사님 부부가 가나에서 토고까지 차를 몰고 왔어요. 꽤 걸리는 거리인데, 토고에 있으면서 참 많은 보탬을 줬어요. 그동안에는 차 하나에 여러 명 껴서 뒷자리에 3명 앉아서 가고 막 그랬었는데, 그럼 이제 남자 덩치 큰 사람들 3명 앉으면은 좀 불편해요. 우리나라에서는 도로가 이렇게 잘 닦인 것도 아니고 비포장도로 달릴 때는요, 완전히 차에서 널뛰기를 막 하거든요, 이게. 근데 최 선교사님이 큰 차를 가지고 와서 본인이 뒷자리 앉고 사모님 뒷자리 앉고 그 다음에 운전해주는 기사분 그 옆자리 딱 주니까 어이구 괜찮더라고요. 괜찮더라고요. 이거 수시로 먹을 거 사주고 막 그래요. 그 다음에 배낭까지 또 같이 가지고 그랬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얘기하기 민망한데 이거는 또 필요한 데 쓰라고 400만 원 주고 갔어요. 이것도 얼마나 보탬이 많이 되는지 몰라요. 감사했어요. 하나님이요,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경로로 때때로 이렇게 공급을 해 주시잖아요. 또 대적들로부터 지켜주죠. 목자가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는 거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신다. 예수 이름으로 구하시고 받으시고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네, 구하세요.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생명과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있어요. 뭘 하셨느냐? 당신의 목숨을 내주신 거예요. 11절에서 15절까지 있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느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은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17에서 18절 시작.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힘이 있으세요. 권세가 있단 말이에요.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 나오라니 나온단 말이에요. 바다에 잠잠하라니 파도가 죽어 지낸단 말이에요. 38년 중풍병자 보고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그러니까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렇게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 얼마든지 당신의 목숨을 뺏고자 하는 사람들 물리쳐버릴 수가 있어요. 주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부를 수 없는 줄 아느냐? 문제는 그렇게 할 경우 이 일이 십자가의 죽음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되겠느냐? 겟세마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요, 할만하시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죄값을 청산하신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 기록된 모든 예언의 말씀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내용이 뭐냐? 내가 목숨을 빼앗기는 게 아니야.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내주는 게 아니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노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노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노라. 이게요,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저를 위해, 여러분을 위해 생명 구원을 주시려고, 풍성한 삶을 주시려고 당신의 목숨을 친히 버리셨다는 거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수련회 때 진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저는 다른 사람 설교 은혜를 잘 받는 편인데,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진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십자가라는 주제 하나만 가지고 장시간에 걸쳐서 네 타임을 말씀을 전하는데, 와, 막 가슴에 막 사무쳐 오는 거예요, 사무쳐 오는 거예요, 막. 우리 성도들도 막 목이 막 쉬어가지고. 근데 남편 유민선 집사님은 목이 쉬어서 소리도 안 나오던데 왜 아내 되신 박 집사님은 아까 사회 볼 때 목소리가 멀쩡하죠? 관리를 잘해서 통성기도를 안 했다는 얘기예요? 했어요? 가만히 보니까 이게 남편은 확 쉬었는데 멀쩡해가지고 개별 면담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생명과 풍성한 삶을 주셔요. 근데 이제 우리는 누려요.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간 거예요. 우리 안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풍성한 삶을 누리는 거예요. 구원을 얻은 거예요. 그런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양의 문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들 있어요. 우리 밖의 사람들. 이들도 구원받게 만드는 것, 그게 예수님의 소망이거든요. 16절 읽습니다. 시작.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삼여전도회. 왜 여전도회라고 그랬을까요? 전도하라고. 왜 남전도회라고 그랬을까요? 전도하라고. 여러분, 남전도의 존재 목적은 전도입니다. 여전도의 존재 목적은 전도입니다. 청년회가 우리는 청년전도회 이렇게 안 붙었고 청년회니까 괜찮겠다. 아니요, 청년의 존재하는 목적은 전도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 자체가 심플해요. 영혼을 건지는 거예요. 죽을 사람 살리는 거예요. 지옥 갈 사람 천국 가게 만드는 거예요. 멸망받을 사람 구원받게 만드는 거예요. 마귀에게 끌려다닐 사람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백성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로 변화시키는 것. 이게 교회가 이 대한민국 땅에 세계 곳곳에 존재하고 남아 있어야 될 핵심적인 이유란 말이죠. 그래서 따라하게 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전도와 선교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다. 아니, 달리지 못하는 자동차 어디다 써먹어요? 아니, 물에 뜨지 못하는 배 어디다 써먹어요? 날지 못하는 비행기 어디다 써먹어요? 비행기는 나는데 존재 목적이 있는 거고, 배는 물에 뜨는데 존재 목적이 있는 거고, 자동차는 도로 위를 달리는데 존재 목적이 있는 거고, 교회는 영혼을 구원해 내는데 존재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거 모일 때마다 관심사가 영혼 구원에 맞춰줘야 돼요. 우리 삼여전도회가, 우리 사여전도회가 전도하자. 저 요양병원에 누워 계신 할머니들, 할아버지들은 제 발로 교회까지 못 오시고, 아니, 자식들도 잘 안 찾아가는데 누가 그들에게까지 보고 가서 복음을 전할까? 저분을 오래도 못 사시는데 놔두면은 곧 다 죽고 심판받을 텐데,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우리가 치고 들어가서 못 일어나시더라도 귓속에다 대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자. 예수 사랑을 심어주자. 할렐루야. 얼마나 존귀하냐고요. 얼마나 아름답냐고요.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냐고요. 감동이 될 수밖에 없죠. 예수님의 관심사가 뭐였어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한 영혼 구원받는 거죠. 수가성 여인 전도해서 구원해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야. 우리가 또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내가 거기서도 전도하여야 하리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왔노라. 우리도 그렇게 살다가 주님 앞에 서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목매달아 자살한 가룟유다, 그나마 줄이 끊어져 가지고 그냥 땅에 툭 떨어지는 바람에 배가 터져서 창자가 흘러나온 비참한 가룟유다 빼고는요, 전부 다 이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했어요. 물론 딱 한 사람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돼서 고령의 나이까지 살아있었죠. 그렇지만 요한계시록을 써서 산순교자로 존재했던 분이죠. 베드로는 안디옥 소아시아에서 선교를 합니다. 네로 황제 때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순교를 했고요. 안드레는 흑해를 중심으로 선교 활동을 합니다. 러시아에 처음 복음을 전한 사람이 안드레예요. 안드레. 러시아. 푸틴. 거기 처음 복음을 전한 사람이 안드레예요. 안드레. AD 70년경 아가야의 파트라스에서 체포되어 총독에 의해 이 십자가 말고 이 X자형 십자가에 처형당해 죽습니다. 빌립은 AD 80년경 소아시아와 시리아 지역에서 선교했고 히에라폴리스에서 십자가에 달려 순교합니다. 도마는 많이 알려졌죠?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성 도마산에서 순교를 합니다. 마태, 세리였던 손가락질 당하는 인간 말쪽 취급 당하던 이 마태는 마태복음의 저자가 되었고 에디오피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요. 에디오피아 왕에서 칼로 목이 잘려서 순교를 당합니다. 다대오는 AD 45년 아르메니아를 방문합니다. 이 왕이 개종을 했는데 나중에 배교하면서 선교 중단을 명령해요. 근데 그 말을 듣지 않아가지고 결국 처형당해 죽어요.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인도로, 아르메니아로, 에디오피아로, 러시아로, 소아시아로, 아니, 그러면은 목회를 해야 되는데 그 교회들은 어쩌고 어쩌고. 걱정 없어요. 그만큼 무장이 잘 됐어요. 안디옥교도 마찬가지요. 아니, 바울과 바나바 두 목사님이 다 빠져나가면은 교회는 어쩌고 교회는 어쩌고, 그들은 핍박당해서 도망간 상태에서도 전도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씀 무장이 잘 됐어요. 훈련이 잘 됐어요. 초대교회 특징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리라. 힘차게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리라. 얼마나 세력이 강한지 허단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리라. 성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었는데 흩어진 성도들이 주님의 소망을 이루어드린다고 도망자가 된 그곳에서 전도해서 안디옥교회 만들어줬다고 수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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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했잖아요. 우리 성도들도 혹시 핍박 생겨가지고 저기 전라도에, 경상도에, 강원도에, 충청도에, 그리고 저기 중국 땅에, 저 러시아 땅에 혹시 망명을 가게 되거들랑 거기서 뭐라느냐, 아이고 내 팔자야, 내 신세야, 내 꼬인 인생아, 한숨 쉬고 있지 말고, 야, 여기도 추수할 영혼들 많네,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 많네, 전도하자. 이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데 관심이 꽉 찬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오늘 설교 제목 마지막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간절한 소망을 이루어드리자. 그렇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같이 섭시다. 그거 말고 뭐가 있겠어요, 그죠? 저도 그렇게 살 거예요. 살 거예요. 힘들어도 피곤해도 그렇게 살다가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